밀양 단장면에는 정말 멋진 카페들이 많아요. 이번에는 그 중에서도 감성 가득한 세 곳을 소개하려고 해요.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진 이 카페들을 방문하면서 밀양의 아름다움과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먼저 소개할 카페는 트리인블루예요. 이곳은 연말 분위기가 가득한 카페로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크리스마스가 더욱 특별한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던 곳이지요. 빈티지 소품들과 크리스마스 장식들로 가득한 이곳은 한 걸음 들어서자마자 마치 크리스마스가 매일처럼 오는 곳 같아요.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와 예쁜 오너먼트들이 공간 곳곳을 장식하고 코카콜라 빈티지 소품과 북유럽 스타일의 소품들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요. 여기서는 사진 찍기 좋은 장소가 가득하답니다. 야외 테라스와 넓은 실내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가면 정말 좋은 곳이에요. 저녁에 가면 반짝이는 조명이 분위기를 더해줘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즐기기에도 좋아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달리아커피예요. 이 카페는 자연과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대형 암벽을 배경으로 커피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 이곳의 베이커리와 커피는 정말 맛있어요. 특히 대한민국 제과기능장이 만든 빵이 일품인데요. 트리플 치즈빵과 감자치즈 소금빵은 단골들 사이에서도 손꼽히는 인기 메뉴예요. 넓은 실내와 야외 테라스가 있어 여유롭게 앉아서 자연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 딱 좋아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가면 단체석도 넉넉해서 모임에도 적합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카페는 티볼리예요. 최근에 오픈한 이 카페는 단장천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곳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죠. 1층과 2층이 나뉘어 있어 분위기마다 다른 느낌을 즐길 수 있어요. 티볼리에서는 프리미엄 스페셜티 커피와 다양한 젤라또를 맛볼 수 있어요. 특히 젤라또와 디저트가 맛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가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자연경관을 감상하면서 차 한 잔을 마시면 그 자체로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표충사나 단장면 여행 코스로 티볼리를 포함하면 멋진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여행의 즐거움도 더할 수 있답니다. 세 곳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카페들이에요. 트리인블루에서 크리스마스 감성을 만끽하고 달리아커피에서 자연을 느끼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티볼리에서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젤라또를 맛보세요.